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요아스가 등극하는 그러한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아스는 예후라고 하는 북이스라엘의 왕이 등극하고 7년이 지난 다음에 남유다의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40년을 통치하였습니다. 근데 그의 왕의 등극은 그렇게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40년을 통치했으니 그가 굉장히 나이가 많아서 천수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에 간 것 같지만 실은 그는 굉장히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기 때문에 40년을 통치하고도 그가 죽은 나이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요아스는 7살 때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저께 새벽 예배 시간에 살펴본 부분인데요. 그 전에는 아달랴라고 하는 왕이 통치를 했습니다. 아달랴는 원래부터 다윗의 후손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합의 딸로서 북이스라엘의 멸망받은 오므리 왕조의 후손이었습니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원래는 다윗의 후손으로서 왕으로 이스라엘, 그러니까 남유다를 다스리고 있었는데 아하시야가 오랜 기간을 통치하지 못하고 이른 나이에 죽게 되자 아달랴는 자신이 왕이 될 목적으로 그 다윗의 후손들, 그러니까 당시에 자기 배로 낳았던 또 다른 후궁을 통해서 낳았던 다윗의 후손들을 다 죽여버리고 자신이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나라 남유다 안에 다윗의 후손이 아니라 아합의 딸이 와서 나라를 통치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의 후손들이 다 죽어나갈 때 요아스의 고모였던 사람이 이 요아스를 구해내었습니다. 여호세바라고 하는 아하시야 왕의 누이가 있었는데 그가 다윗의 후손들이 다 죽을 때 몰래 요아스를 성전 안에 숨겨놓고 그를 몰래 길렀습니다. 그의 고모부 여호야다라고 하는 사람, 오늘 본문 2절에도 등장이 하는데요. 여호야다라고 하는 대제사장 고모부가 그를 말씀으로 훈육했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보시면 요아스 왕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 또 그를 살려준 그 여호야다의 아내죠, 여호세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모든 다윗 왕의 후손들이 다 죽어나가는 그러한 상황에 나라를 지키고 또 하나님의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요아스를 구해내었습니다.
단지 그는 이렇게 다윗의 후손을 살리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어린 요아스를 성전에 숨겨서 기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겠지만 이 대제사장 그리고 왕에게 따지면 가깝게는 고모부와 고모였던 이들은 단지 다윗 왕의 후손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르기 위해서 그를 아주 엄격하게 양육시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살아있는 동안, 그러니까 이 고모부와 고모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두렵과 떨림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에 이 고모부와 고모가 일찍 죽었다라고 한다면 요아스 왕의 그런 정직한 통치, 하나님의 보시기에 올바른 통치는 아마 그렇게 오랜 시간 지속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고모부와 고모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가 정직히 행했다고 하니까 이 고모부와 고모는요, 단지 이 다윗 왕의 핏줄을 보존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이 나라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로 세워가기 위해서 열심히 양육하고 또 그렇게 훈계한 사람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조금 더 오래 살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학렬이 하나 위였으니까 아무래도 조카보다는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요아스의 이후의 행적들은 열왕기에서는 잘 기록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역대하 같은 부분에 보면 이제 요아스 왕도 조금은 이렇게 좀 의롭지 못하게 행동하는 부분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른 왕들에 비해서는 뭐 크게 잘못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기는 이렇게 어려운 아주 경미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요아스가 이렇게 나라를 통치하고 있을 때 아마 여호야다가 대제사장으로 성전을 관리하고 있어서 그런지 그는 성전 정화에 굉장히 힘썼습니다. 그래서 4절부터 보시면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세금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자주 언급되었던 성전세라고 하는 것이 구약의 율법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성전에 계속해서 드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성전세가 걷히고 나면 제사장들은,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물론이고 성전을 섬기는 레위 사람들, 제사장들은 성전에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 또 수리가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고쳐야만 하는 그런 당연한 이렇게 의무가 있었겠죠. 그래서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말하기를 성전이 파손된 데가 있으면 들어오는 성전세가 있으니 그 성전세를 통해서 그리고 또 성도들마다 이렇게 특별히 자원하여 드리는 이렇게 서원 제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또는 감사하며 드리는 감사 제물들, 성전에 계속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금이 있으니 그것을 가지고 성전을 잘 보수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행여라도 파손된 데가 있으면 그냥 파손된 대로 두지 말고 들어오는 돈도 있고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으니 부지런히 성전을 정화하고 성전을 보수해 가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조금 애매한 단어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는 사람에게서 돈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나오는데요. 5절에 나오죠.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라고 되어 있는데, 이 아는 사람들은요, 몰래 이렇게 뒷돈을 받았다, 뭐 이렇게 정당하지 못한 돈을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는 아니고, 당시에 이렇게 회무, 그러니까 회계를 맡고 있던 담당자들을 뜻하는 용어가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우리 교회로 따지면 이렇게 재정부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표현하는 단어가 아는 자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성전세가 걷히면, 성전의 성전세가 걷히고 많은 헌물들이 들어오게 되면 회계 담당자들이 이것을 제사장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그것을 받아서 성전에 어디가 무너졌는지를 보고 수리가 필요한지를 살피고 그것을 수리하는 의무를 해야 됐던 것이죠. 그런데 6절에 보시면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기까지 성전에 파손된 데가 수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분명 누군가는 의무를 게을리한 것이죠. 해야 되는 의무를 게을리한 것입니다. 재정에서 출납이 안 되었든지, 아니면 재정에서 출납은 되었는데 제사장들이 수리를 하지 않았는지, 아니면 그것보다 더 제사장들이 임무를 소홀히 해서 성전에 수리할 곳을 발견하지 못했든지, 그러니까 늘 들락날락하기는 하고 일하기는 하지만 신경을 쓰지 않은 그런 모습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물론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도 책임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자체가 지금이야 우리가 여기저기 막 가는 데마다 교회도 있고 교회도 굉장히 크고 우리도 작은 건물은 아니니까요. 근데 예루살렘 성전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되게 조그만, 물론 밖에 건물까지 하면 조금 크다고 말할 수 있지만 성전이라고 불리는 성소와 지성소라고 불리는 건물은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그냥 직사각형의 긴 건물 한 채, 방으로 따지면 방 3칸짜리 건물 정도로 볼 수 있는 그런 작은 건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늘 드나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성전에 파손된 데 수리할 때를 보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은 거죠. 그냥 무심코 아마 지나다녔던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요아스가 23년을 통치하는 동안 그는 통치를 40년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의 통치의 절반이 넘게까지 성전이 보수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요아스가 자신의 고모부까지 다 불렀습니다. 그래서 7절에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다 부른 거죠. 다 불러서 제사장들은 더 이상 그 성전 회계 담당관에게 그 수리 비용을 받지 말고 그들이 직접 출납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제사장을 거쳐서 나가지 않게 하고 직접 그들이 기술자를 부르고 수리할 사람을 불러서 그러니까 성전이 수리될 수 있게끔, 비용이 지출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어떻게 따지면 복잡성을 제거한 것이죠. 그러니까 성전을 수리하기까지 중간에 제사장이라고 하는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이 중간 단계를 빼버리고 나서 바로 이렇게 돈이 지출될 수 있게끔, 그래서 성전 수리가 조금 더 수월하게 될 수 있게끔 요아스 왕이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8절에 보시면 제사장들도 이것에 동의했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모종의 합의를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성전을 향한 열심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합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고치기 위한, 그것은 단지 건물을 고치는 게 아니죠. 여러분, 건물을 고쳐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늘 우리가 성전을 쓸고 닦고 열심히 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다 예배하고 경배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만을 표현하는 것은 아닌 것이죠. 그죠? 성전을 돌아보는 거죠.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는 것이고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성전을 수리했다라는 것 자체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마자 성전을 수리하셨죠. 성전을 정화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마 직업이 목수여서 그런지 아마 성전에 망가진 부분이 더 잘 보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의 직업이 목수라고 해서 성전에 부서진 데를 막 고치고 다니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성전 정화는 영적인 정화였습니다. 성전에 당연히 있어야 될 어떤 환전상들이나 물건을 바꿔주는 사람, 물건을 파는 사람, 그 당시 그 사람들이 있는 것은 정당하게 여겨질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먼 거리에서 제물을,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그 먼 거리에서 올 때부터 이렇게 양이나 염소, 소 이런 것들을 끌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성전에 와서 그런 것들을 바꾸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또 성전에서 쓰는 돈과, 그러니까 성전세로 드리는 그 당시 화폐 단위, 지금도 이스라엘은 똑같은 화폐 단위를 쓰는데 세겔이라고 하는 화폐 단위, 성전에 드리는 세겔과 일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용되는 세겔이 다르다라고 하는 그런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환전해 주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이거든요. 그것이 원래 목적대로 쓰면 괜찮지만 그것이 원래 목적대로 쓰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다 정화하셨죠. 쓸어버리는 거예요. 단지 예수님이 개혁의 의미를 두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제도를 바꿨겠죠. 위치를 바꾼다거나 방법을 바꾼다거나 했겠지만 예수님의 말씀 속의 성전 정화는요, 그들을 향하여 너희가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지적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적 성전 정화는 영적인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도 그렇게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요아스가 물론 눈으로 보기에는 물리적인 것을 수리했습니다. 하지만 물리적인 것을 수리함으로 말미암아 요아스가 생각했던 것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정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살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삶을 요아스가 다시 점검해 보라고. 23년을 흘러간 그 모든 시간들 속에서 우리가 얼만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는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과 함께 살았는지, 우리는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그것들을 점검할 것을 요아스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모두가 저는 첫 번째는 여호야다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야다가 있을 때에는 요아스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롭게 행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성전을 정화하고 성전을 개혁하고 싶은 마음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는요, 우리 모두가 다 여호야다 같은 사람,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의 가정이, 또 우리의 직장이, 또 우리 학생들이 아무도 없지만 <laughs> 우리 학생들이 인터넷으로 예배하고 있다면 우리 학생들이 생활하는 모든 학교가 그렇게 변화되어지면 좋겠죠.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정직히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이 생겨날 수 있는 것, 우리가 여호야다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어쩌면 여름 성경학교도 그렇고 여름 수련회도 그렇고 여기에 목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이렇게 기르는 거죠. 선생님들이 있어서, 목회자들이 있어서, 먼저 믿은 우리 신앙의 선진들이 있어서 다음에 우리의 발자국을 밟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들을 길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여호야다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 더 생각해 본다면 늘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우리가 정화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단지 물리적인 것에 그것을 보수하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물리적인 것을 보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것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날마다 우리를 돌아보는 그런 점검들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하시는 말씀은 늘 우리를 돌아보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우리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자신이 있으니 그냥 조금 소홀하게 신앙생활하고 조금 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신앙생활해도 괜찮을 것이다. 천국이 마치 나에게 보장된 보장보험처럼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도 나는 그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주님이 우리에게 그 확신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아닙니다. 늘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기 원하시는, 오죽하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기까지 나 자신을 그렇게 죽이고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정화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이 아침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